할렐루야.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이십일 장 주 믿는 형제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이십일 장 주 믿는 형제들입니다. 주 믿는 형제들 사랑의 사귐은 천국의 교제 같으니 참 좋은 친교라. 하나님 보좌 다 기도 드리니 우리의 믿음 소망이 주 안에 하나라. 피차의 슬픔과 수고를 나누고 늘 동고동락하면서 참사랑 나누네. 또 이별할 때에 맘 비록 슬퍼도 주 안에 교제하면서 또다시 만나리. 아멘. 우리 함께 아침에 드리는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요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을 떠나서는 제게 행복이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자비로운 주님, 이 시간 제게 임재해 주셔서 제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가득 부어주시고 제 모든 길을 인도하셔서 오늘 하루의 시간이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복된 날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우리 신약성경 이백십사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우리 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우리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깨워주셨기에 하나님 눈을 뜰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영도 깨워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배 모든 순서를 통하여서 잠자고 있는 우리 영혼을 깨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귀를 넘어서 우리 마음으로 듣게 하시고 영혼으로 듣게 하시고 하나님 그를 넘어서 우리 마음판에 주님의 말씀을 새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만이 우리 삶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뭐 다른 사람들은 다른 것을 붙잡고 나아가지만 우리는 오직 변함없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 하나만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셔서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우리 아멘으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도 주님의 약속의 말씀 하나만을 붙잡고 주님께 나아가기 위하여서 귀한 새벽 제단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라는 제목이에요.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 사역을 하고 또 교회를 가고 어떤 일을 할 때 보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이 있음을 봅니다. 비단 교회 안에서 사역하고 예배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일을 하고 직장에 갔을 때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귀한 평생의 동역자를 만난 사람이 나와요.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평생의 동역자를 만난 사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정이 시작됩니다. 일 차는 바나바와 같지만 우리 이 차는 헤어지고 실라와 함께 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실라와 가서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 바로 디모데를 만나게 돼요. 우선 우리 이 차 전도 여정의 시작은 더베라는 곳으로 갑니다. 일 차는 구브로라고 하는 섬으로 갔어요. 우리 안디옥이 있으면 우리 구브로라고 하는 섬이 갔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인천이 있으면 우리 강화가 도로가 우리 지어지기 전에, 우리 다리가 지어지기 전에 배를 타고 갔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배를 타고 간 것이에요. 그런데 그 구브로는 이미 바나바가 갔습니다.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해서 그가 이미 갔어요. 그래서 겹치지 않기 위해서 다른 길로 갑니다. 반대로 갑니다. 이번에는 안디옥에서 위로 올라가서 고향인 다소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소를 지나서 우리 더베로 갑니다. 일 차 여정과는 반대 길로 가는 것이에요. 우리 바나바와 크게 싸웠지만 여전히 동역자이기에 겹치지 않고 인정하고 존중하기에 네, 그와 반대 방향으로 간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것 반대 방향으로 갔을 때 오늘 말씀을 보면 더베와 루스드라에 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더베와 루스드라에 가기 전에는 반드시 이곳을 지나가야 됐어요. 어디냐? 사도 바울의 고향인 길리기아 다소입니다. 우리 안디옥에 다소가 있고 그 거기서 더 가면 더베와 이고니온, 루스드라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사도 바울의 고향인 다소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고향을 지나가면 고향 사람들도 만나고 그 지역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해야 되는 것 아닐까요? 우리 사도 바울은 이미 고향에서 우리 몇 년간 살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어요. 우리 바나바가 우리 자기를 초대하기 전에, 안디옥 교회를 섬기기 전에 고향에 그는 있었습니다. 거기서 복음을 정립하고 전하다가 바나바의 부름을 통해서, 우리 바나바를 통한 하나님의 부름을 통해 순종해서 안디옥 교회에 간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고향을 지나가지만 고향에 가지 않습니다. 가족도 있고 친척도 있고 아는 사람들도 많고 또한 거기서도 복음을 전했을 텐데 들르지 않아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이 차 전도 여정의 목적에 고향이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바울이 바나바에게 우리 이 차 전도 여정에 대해서 설명할 때 무엇이라고 하냐? 자, 이렇게 해요. 삼십육 절에 보시면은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하 각성으로 다시 가서 우리 형제들을 방문하자고 합니다. 돌보러 가자고 해요. 자, 일 차 전도 여정 때 갔던 데를 다시 가자는 거예요. 그 여정에 고향은 포함되지 않았었습니다. 일 차 여정 때에도 거의 마지막에 더베까지 와서 좀만 더 가면 우리 고향인데 거기로 가지 않았어요. 자기가 복음을 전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서 왔습니다. 우리 이 차 전도 여정도 마찬가지예요. 그 목적이 무엇이냐? 우리는 목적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 목적에 우선은 고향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고향도 가면 좋겠지만 우리 구브로는, 우리 바나바는 고향에 갔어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거 맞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향에 가서 거기서 살면서 선교하면서 그 이후에는 선교했다고 하는 네, 이야기가 없습니다. 거기서 그냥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고향에도 당연히 지나가고 가고 싶지만 성령님께서 이번에는 아니기에 지나쳐갑니다. 자, 그 지나쳐 갔을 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바로 평생에 동역할 우리 바나바 대신에 동역할 디모데라고 하는 우리 동역자를 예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가 있습니다. 그 동역자를 만나는 길은 무엇이냐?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는 것이에요. 내 의미대로 바나바처럼 네, 고향이 가까우니까 먼저 가고 고향에 아는 사람이 있으니까 먼저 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도 가고 싶지만 지나치지만 성령님께서 여기는 지금 아니다라고 했을 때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 넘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만나게 된 동역자 디모데예요. 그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자, 우리가 만나게 될 동역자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 오늘 디모데의 모습을 통해서 동역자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디모데는 음, 동역자는 어떤 사람이냐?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십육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일 절입니다. 시작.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아멘. 자, 우리 고향을 지나쳐서 더베에 갔습니다. 그리고 루스드라에 갔어요. 이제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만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디모데는 어떻게 소개하느냐? 제자라고 해요. 이미 주님의 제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사도 바울로부터 복음을 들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제자가 되었을까요? 그는 사도 바울이 아니라 그의 어머니로부터 복음을 들었습니다. 어머니, 할머니로부터 신앙 전수를 받은 것이에요. 그의 어머니는 누구냐? 믿는 유대의 여자라고 나옵니다. 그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었어요. 하나님을 이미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믿는 유대 여자. 하나님과 더불어서 예수님도 믿는 여인이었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정 때 복음을 전했을 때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받은 복음을 우리 디모데에게도 전해준 것이에요. 그런데 믿는 유대 여자라고 하는 표현과 상반되게 그의 아버지는 단순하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이요 라고만 표현해요. 네, 믿는 자입니다, 사람입니다 라는 표현이 없어요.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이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머니는 자신의 신앙을 자녀에게 물려주었어요. 디모데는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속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어머니의 신앙을 전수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세워주신 사람입니다. 처음부터 믿지 않아서 한 사람은 우리 동역자에게 보다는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디에 가서든지 이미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기 전에 이미 로마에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는 우리 이미 복음을 듣고 우리 믿음으로 준비된 사람입니다. 우리 두 번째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 두 번째는 우리 증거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십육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아멘. 칭찬받다, 우리 증언하다, 증인, 증인, 증언하다라는 뜻이에요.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냐? 디모데는 이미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그리스도인 형제들에게 증언을 받고 있었습니다. 증거를 받고 있었어요. 어떤 증언이냐? 이 사람은 진실한 주님의 제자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증거를 해주, 해준 거예요. 특별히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이 디모데를 칭찬하고 증거합니다. 이 두 도시는 붙어 있어요. 우리 더베, 그 다음에 떨어져 있고 이고니온, 루스드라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이 붙어 있기에 그래서 우리 디모데가 그 가까운 지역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중요한 것, 우리 유대인 어머니와 헬라인 아버지가 있는데 그는 어떻게 믿음을 받고 자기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모범이 되었을까요? 이 당시에 디모데는 십 대쯤으로 추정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과 전도를 십 년, 이십 년 한 다음에도 사도 바울이 여전히 아직 어리다고 연소하다고 했기 때문이에요. 아직 젊은 학생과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이 디모데는 믿음이 뛰어났습니다. 자, 어머니로부터 받은 신앙, 그 어머니의 삶을 통해서 배운 것이에요. 믿음의 증거받은 사람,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계보가 있습니다. 자기에서부터 아브라함처럼 믿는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하지만 아브라함을 보시면 믿음의 과정에서 일 세대들은 우여곡절이 많아요. 믿음에 흔들리기도 하고 합니다. 하지만 이 세대에서부터는 네, 믿음의 계보가 있기 때문에 믿음의 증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기도해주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자, 디모데는 부모의 신앙뿐만 아니라 기도를 통하여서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의 지역, 더 나아가 근처에 있는 지역까지 이미 십 대 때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증거를 받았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증거를 받는 사람은 많이 없어요. 그런데 이 디모데는 이미 증거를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들의 특징은 이미 하나님과 더불어 사람들이 인정하고 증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증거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 예수님 잘 믿습니다. 나 이러이러한 일을 했습니다. 이게 아니라 동역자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이 사람은 네, 정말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입을 모아서 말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 순종의 사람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십육 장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아멘. 자, 디모데는 누구냐? 유대인이자 더불어 헬라인이었습니다. 그는 혼혈인이었어요. 지금도, 지금은 인식이 괜찮지만, 혼혈인에 대한 인식이 괜찮지만, 우리 예전 시대에는 혼혈이라면 네, 섞이고 잡족이라는 소리를 듣게 되었던 것이. 디모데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잡족처럼 보였을 수 있어요. 혼혈이 단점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사도 바울이 보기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단점이 아니라 장점으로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네, 디모데는 혼혈이기 때문에 헬라인들한테는 헬라인들에게, 그리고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처럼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사도 바울이 네, 본인은 그렇게 못하지만 정말 원했던 것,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에게로 나아가고 할례인은 우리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에게로 나아가고 할례 받은 자에게는 할례 받은 자처럼 나아가고 할례 없는 자에게는 무할례자처럼 그는 나아갔습니다. 네, 유대인이지만 그 사람의 모습으로 나아갔던 것이에요. 자, 그런데 헬, 우리 디모데는 네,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면 됩니다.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이니까 유대인으로 나아가면 돼요. 헬라인에게는 동시에 헬라인이니까 그 문화와 삶을 압니다. 그대로 나아가면 되는 것이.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이 보기에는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이. 그리고 이 디모데는 이 사도 바울의 이 부름을 받아서 순종했습니다. 아직 십 대예요. 부모의 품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통해서 주신 우리 사도 바울의 이 음성, 같이 선교에 나가자, 이 음성에 순종합니다. 이 선교 단기 선교가 아니에요. 잠깐 갔다가 돌아오는 것이 아니에요. 네. 우리 평생 끝까지 하나님께서 부르신 때를 따라서 선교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디모데는 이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난 것처럼 디모데도 이 말씀에 순종했던 것이에요.
본인이 일차적으로 순종했을 것입니다. 어머니 가족들에게 동의, 동의를 구했을 수 있어요. 믿음의 어머니입니다. 가족들입니다. 네, 아버지는 믿지 않지만 어머니가 기도하고 설득하여서 네, 허락하여 줍니다. 기도하고 후원하여 줍니다. 온 가족의 도움이 있었기에 디모데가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의 순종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 헬라인에게 가는 것은 상관없지만 유대인에게 가기 위하여선 유대인이라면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됐어요. 헬라인이라면, 이방인이라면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구원에 상관없기 때문에. 하지만 유대인이라면 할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유대인은 우리 모세와 율법과 할례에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문화이기 때문에 할례를 받아야지 전도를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은 다 큰 우리 학생이 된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합니다. 할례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창세기에 보면 세겜 사람들이 할례를 받다가 네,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렇게 레위와 시몬 두 사람에게 전멸을 당했어요. 할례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몸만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게 아니라 마음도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할례도 우리 디모데는 순종합니다. 유대인의 선교를 위하여서 필요하다는 우리 사도 바울의 말에, 스승님의 말에, 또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순종의 사람이었기에 선교에 따라갈 수 있었어요. 순종의 사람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가 되어서 사도 바울과 동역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사도 바울의 동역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그 동역자들의 특징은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증거받은 사람들이에요. 순종의 사람들이에요. 이 세 가지가 함께 있을 수 있고 아직은 한 가지, 두 가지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하나님께서 반드시 한 가지 이상의 모습으로 우리 예비하신 동역자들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배할 때, 사역할 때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갈 때, 또 직장과 일터에 나아갈 때에도 그 안에서도 네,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순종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증거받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을 영적으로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디모데처럼 발견하고 또 할례를 행하고 우리가 도울 것이 있으면 함께 돕고 우리 함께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아가야 돼요. 직장과 일터에도 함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다면 함께 교제하고 또 함께 예배하고 기도함으로 그 직장을 선교지로 삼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직장과 일터와 그 모든 것도 하나님 구원받는 우리 통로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들이 있음을 우리 믿고 있습니까? 가는 곳곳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들을 놓치지 않고 꼭 만나고 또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우리 가정과 또 직장과 일터의 그 삶의 선교지에서도 우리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살아계신 하나님, 사도 바울에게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 증거받을 우리 귀한 디모데를 동역자로 보여주시고 함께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서도 예비하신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 사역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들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함께 나아갑니다. 주 하나님, 내 옆에 있는 분들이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동역자입니다. 특별히 이 새벽 제단에 나오신 분들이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들입니다. 내 옆에 있는 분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동역자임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감사하게 여기며 우리 동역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도 예배의 동역자입니다. 하나님, 내 옆에 있는 것 당연한 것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축복임을 기억하면서 항상 주님께 감사하며 또한 옆에 있는 동역자들에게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에도 직장과 일터에도 동역자들을 예배해 주셨음을 이 시간 바라봅니다. 우리 가정의 남편과 자녀들, 부모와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또 직장과 일터에 주님을 믿는 믿음의 한 사람 한 사람이 동역자입니다. 이제 바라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나아가게 하셔서 가정이, 직장과 일터가 하나님 복음을 함께 전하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치유 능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치유 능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오늘부터 시온 축복 전도가 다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전도의 동역자들 세워주셨음을 우리 발견하고 서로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 주시고, 우리 나오지 못하는 분들도 우리 지금 있는 자리에서 또 우리 열한 시 전도할 때 우리 있는 자리에서 기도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치유 능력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중구 목사님과 주지혜 사모님에게 건강과 성령의 능력을 주옵소서. 목사님께 치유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손을 얹을 때마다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사 모든 성도가 치유를 받게 하옵소서. 목사님께 사단과 마귀를 물리치는 영적 권세를 주셨으니 사용할 때마다 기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목사님께 신유의 은사, 권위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기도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청각장애인이 들으며 암병들이 쏟아지며 에이즈 병균이 소멸하여 치유되며 악한 영들이 나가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갇힌 자들이 자유함을 얻는 기적과 이적과 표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두 손 드시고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